안녕하세요, 마니아입니다. 오월 육일 드디어 아이폰SE 출시가 됐습니다. 하지만 휴대폰이 없다는 거, 예약도 했고 출시도 했지만 재고가 없는 관계로 휴대폰 개통이 현재는 불가능합니다. 지역마다 통신사마다 재고 보유량이 조금씩 틀리겠지만 대부분 판매점들은 아이폰SE 재고가 없다는 거 알고 계셔야 합니다. 정말 빨리 예약을 해서 운 좋게 재고를 받아 개통한 분들은 정말 축하드립니다. 아이폰SE 재고 자체가 없어서 매장 지원 자체가 없는 대리점들도 있습니다. 통신업을 하면서 이런 경우는 처음입니다. 황당하기도 하고 신기하기도 합니다. 재고가 없어서 판매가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당연히 매장 지원도 생각보다 적다는 거 알고 계셔야 합니다. 그래도 통신사 평균 매장 지원은 됩니다. 통신사에서 정해놓은 판매 리베이트 가이드라인에 맞춰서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판매 리베이트 가이드라인 알고 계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잘 모르는 분들은 지식인을 통해 일 대일 질문 남겨주시면 답변 남겨드리겠습니다. 통신사 이동으로 매장 지원을 그래도 어느 정도 받을 수 있고요. 기기 변경은 솔직히 지원을 많이 받을 수 없습니다. 기기 변경할 고객분들은 재고를 일단 구해놓고 매장과 가격 협의를 보셔야 하는 겁니다. 휴대폰을 판매하는 판매점에서는 통신사 이동, 기기 변경 순으로 아이폰SE 개통을 진행할 겁니다. 신규 가입은 내구제 위험이 있기 때문에 개통을 해주지 않을 겁니다. 이 부분도 역시 참고를 해주셔야 합니다. 아이폰에스이는 애플 보급형 단말기라서 통신사 및 제조사에서 큰 지원을 하지 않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통신사에서는 재고도 부족하고 파이브지 휴대폰 판매에 더 신경을 써야 하기 때문에 재고가 없는 아이폰에스이에 더 이상 지원을 하지 않을 거라 저는 생각합니다. 이건 개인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편하게 판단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좀 더 통신시장을 잘 살펴보시면 제가 무슨 말을 하는지 이해를 하실 겁니다. 결론을 내려드리자면 아이폰SE 선택약정으로 매장 지원을 받고 통신사 이동을 하면 저렴하게 구입을 할 수 있고요. 기기 변경은 그래도 조금 비쌀 겁니다. 매장마다 지원금은 틀리니까 가격 비교를 잘 해보시고 구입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에스케이텔레콤은 조금씩 재고가 입고된다고 하니까 조금 기다리시면 재고를 수령할 수 있을 거고요. 케이티나 엘지 유플러스는 입고 소식 자체가 없습니다. 언제까지 기다려야 할지 모르겠지만 케이티, 엘지 유플러스로 아이폰SE 구입을 해야 하는 분들은 무작정 기다리셔야 하는 겁니다. 온라인으로 판매하는 분들의 개통 사은품을 보면 통신사 이동하는 조건으로 에어팟 투 유선 충전 모델을 지급해 주던데 오프라인 판매점에서도 이 정도는 충분히 커버가 될 거라 생각을 합니다. 매장 지원 부분은 개통 매장과 잘 협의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월 육일 구독자 이벤트 재능 기부 영상을 업로드했습니다. 에어팟 투 유선 충전 모델 다섯 대가 상품으로 걸려 있습니다. 아직 영상을 보지 못한 분들은 영상을 시청한 후에 이벤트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